이런 변호사 만난 건 정말 행운이죠.
일반적인 친구 사이가 될 수 있겠느냐라는 걸 좀 네.
음, 어, 처음 알았다고요?
영화를 진짜 안 봤구나.
분은 어떻게 교도소에 가보셨나요? 네, 영화를 읽는 새로운 시각, 변호사들의 시선으로 읽어보는 색다른 영화 리뷰, 고소한 영화 읽기의 라이너입니다. 자, 이번에도 지난주에 함께했던 두 분이죠. 김지혜, 김철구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여러분, 제 눈에는 벌써 댓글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김철구 변호사님, 변호사를 할 때 어떤 때 보람을 느끼는가?
뭐 직업 가지고 무시를 하진 않으니까 저를.
이 얘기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입니다.
약간 네. 해야 되는 거는 늘 공부를 해야 되는 직업인 것 같아요.
아, 공부를 계속해야 돼서 후회된다.
네.
이게 방송에 나가도 돼, 될지 모르겠습니다. 실제 변호사 아니죠? 뭐 이런 댓글이 많을 것 같은데.
변호사 인증 요청.
예, 즐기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네. 다른 사람들과 다른 변호사님들과 좀 차별성이 있지 않을까. 네.
운동부 아니었냐, 뭐.
아, 한 걸로.
근데 실제로 운동을 되게 잘합니다.
뭐 헬스는 기본적으로 삼 대는 측정해보지 않아서.
헬스 삼 대, 아, 아,
네. 수영도 좀, 물론 이제 기록은 재보지 않았습니다.
오십 미터.
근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일은 언제?
지난주에 아파트팀이어서 아파트 하자 얘기를 하셨잖아요.
네. 네.
약간 기울어진 것도 있어요.
어, 어, 그건 너무 심하다.
그거는, 그거는,
아, 그, 아, 그렇습니까? 책장을 놔보면 확실히 이쪽이 높고 이쪽이 좀 낮아요.
아, 그럼 한쪽에 이제 신문지를.
아, 아, 그럼 법무법인 산하가 유튜브 채널이 있죠?
저희 사나티비라고 있습니다.
그 위로티비 아닙니까? 어쩐지 제가 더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 내에서 저희끼리 하는 회식? 생일 변호사들의 브이로그?
자기들끼리 보고 즐기는 그런 영...
아니, 유익한 정보도 많습니다.
아, 유익한 정보.
예.
네, 요런 게 좀 중요합니다. 유익한 정보.
판례를 소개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뭐 유의미하고 중요한 판결들.
그건 좀 노잼이잖아요.
<laughs>
아파트 팀은 뭐 어떤 거 찍나요? 좋은 아파트 고르는 법.
아, 그런 거 해야겠다.
경사진 아파트 어떡합니까?
아, <laughs> 신문지를 준비하시면.
우리 집 경사졌는데. 어, 법무법인 산하의 공식 답변.
아.
신문지를 준비하세요.
최근에 찍었던 거는 이제 야근을 하는 변호사들의 모습을 찍어서 왜 야근을 하는지.
일이 많으니까 하겠죠.
아, 그렇죠. 예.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일이 많으니까 야근을 하겠지. 내가 본 법정 영화 중에 이게 최고였다.
십인의 성난사.
아, 열두 명의 성난 사람들.
네.
유레인.
의뢰인.
네. 저는 약간 하정우의 그 캐릭터가 저의 지향점과도 비슷하다.
나와 하정우는 닮은 구석이 있다.
있다, 있다.
제가 어떤 뭐 시키거나 이런 대사가 아니라는 점, 저는 살아야죠. 자, 이번에는 이 두 분과 좀 진지하고 무거운 그런 사건을 다룬, 그런 재판을 다룬 영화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알카트라즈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영화죠. 오늘 살펴볼 작품은 바로 일급 살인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미국의 교도소 알카트라즈. 오늘 소개할 영화는 탈출이 절대 불가능하다는 역사 속 알카트라즈를 배경으로 한 작품입니다. 영화는 탈옥을 시도하는 주인공 헨리 영과 동료들을 보여줍니다. 그들을 밀고 한 것은 맥케인. 탈출을 시도하던 이들 중 사망자가 나오고 헨리 영과 맥케인은 감옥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독방에 갇히게 되는 헨리 영. 규정상 감옥은 단 십구 일 동안만 죄수를 독방에 가둘 수 있지만 알카트라즈는 규정을 무시하고 삼 년 동안이나 헨리 영을 독방에 감금합니다. 그리고 삼 년의 시간이 지나 풀려난 헨리는 식사 시간에 정신 발작을 일으키고 밀고자 맥케인을 살해한 헨리 영은 일급살인이라는 죄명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을 맡은 것은 초짜 중에 초짜, 신임 변호사이자 국선 변호인인 스탠필이었죠. 허나 헨리는 스탠필과의 대화를 자꾸만 거부합니다. 이상하다는 것을 느낀 스탠필은 감옥을 조사하기 시작하죠. 충격적인 감옥의 실상. 친구를 원하는 헨리. 헨리에게 친구가 되어주며 그와 인간적인 신뢰를 쌓아가는 스탠필. 모든 것을 걸고 감옥의 실상을 고발하는 스탠필과 그런 스탠필의 노력에 마침내 법정에서 발언하기 시작하는 헨리. 오 달러를 훔친 한 사람은 일급살인의 용의자가 되었고 다른 한 사람은 변호사가 되어 있는 기막힌 상황. 세상의 부조리에 용감하게 맞선 제임스 스탠필과 용기를 내 두려움을 이겨낸 헨리 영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오늘 고소한 영화 읽기에서 다룰 영화는 무수히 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신 실화 일급살인입니다. 두 변호사분들께서 일급살인을 어떻게 보셨는지 그 감상부터 좀 듣고 싶어요.
일급살인도 제가 모르던 영화였어요.
워낙 영화를 안 보시니까.
아, 네. 영화들 중에 망작이라고 생각이 드는 영화는 없더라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영화를 많이 안 보셔서
<laughs>
당해보질 않아서 지금 이 내면에 끓어오르는 분노가 없네요. 얼굴 없는 보스 감독판이 나와요. 그거를 보시면은 이제 느낄 수 있죠. 아, 이런 세계로구나. 얼굴 없는 보스 꼭 보시고요. <laughs> 제가 다음에 카메라 들고 올 겁니다.
알겠습니다. 스탠필의 변호사의 이제 나레이션 장면은 그 나레이션을 듣고 있는 내내 뭔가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 아, 내가 과연 저기 스탠필과 같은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라는 걸 되게 많이 곱씹어 보게 되고,
김재 팀장님은 굉장히 인연이 깊은 영화다라고.
네. 네. 변호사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자발적으로 생긴 처음으로 그런 마음이 생겼던 게 이 영화를 보고 나서였습니다.
음.
크리스찬 슬레이터가 이 피고인을 위해서 싸우는 모습 너무 멋있다.
음.
어린 나이에 정말 펑펑 울었거든요.
네.
예, 이번에 다시 볼 때는 그렇게까지 뭐 눈물이 나지는 않았는데, 그러니까
너무 찌든 거 아니십니까?
아니 지금 멋있는 얘기하니까 야, 찌들었다고 바로 치고 들어오네. 우리 김지혜 변호사님은 난 변호사가 되어야지.
세대를 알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좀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게 일급살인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급 살인, 이급 살인이라고 살인의 그 단계를 나누어서 얘기를 하는데, 일급 살인이라고 얘기하면 이제 우리나라 형법상 살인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급 살인이라는 거는 이제 과실치사 정도로 막 생각. 네.
아니, 아닐 텐데.
아, 아닙니까?
이 삼 급이 아마 과실치사 정도고 이 급도 살인이긴 살인인데 일 급은 굉장히 의도적이고 계획적인 살인, 좀 우발적인 살인이다 하면 이 급.
아, 어. 왠지 처음 듣는다는 표정이신데?
아니, 제가 알고 있던 거랑 조금 달라서 저는 뭐 팀장님께서 얘기를 하시니까.
상명하복의 산하에서는
감히.
하지만 아파트 관련해서는 최고의 전문가시죠?
아유, 맞습니다.
네, 신문지.
신문.
알카트라즈라는 미국의 교도소, 굉장히 전설적인 교도소죠. 두 분은 어떻게 교도소에 가보셨나요?
저는 교도소도 음. 가보고 구치소도.
네, 여기는 수감됐다는 뜻이 아니고요. <laughs> 변호사로서 이제 교도소를 방문했다.
네, 네. 그게, 예.
네.
구치소는 미결수, 그러니까 형 확정 안 된 사람. 교도소는 이제 기결수들이 있는 곳인데, 교도소는 피고인하고 저 사이에 유리 칸막이가 있었어요.
기결수.
구치소는 그게 없는 곳도 많거든요.
어, 구치소는 없구나.
변호인 접견실에.
아, 접견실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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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김철구 변호사님은 어떻게 뭐 관련 경험이 있을 것도 같은데요.
저는 이제 견학으로 동부구치소라고 최근에 이제 완공된
음.
어,
첨단 시설로 호텔급이라고 해도 교도관들 분들이 계시잖아요. 분들이 워낙 넓으니까.
그럼 뭐 세그웨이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어, 진짜?
예, 그거 타고 예, 진짜로.
정말로? 와, 어, 나 그냥 얘기했는데 맞췄어. 나, 나 그냥.
손잡이가 있는 건 아니고 딱 발통만 있는 것이에요.
야.
그 보고 되게 신기해서 마지막에 이제 타볼 사람을 손들라고 하더라고요.
타봤어요?
제가 그래서 바로 손들었어요. 어, 중심 잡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니, 지금 <laughs> 교도소 얘기하는데 중심 잡기가 힘들었다고 결론이 나면 어떡해요? 유럽에 교도소라고 막 인터넷에 떠도는 사진들이 있어요.
네. 네.
그걸 보면은 진짜로 호텔 같아요. 게임기를 넣어준다.
와.
플레이스테이션을 넣어준다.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죄수의 인권, 어떤 교도소의 어떤 시설이 점점 호텔에 근접해져가는 이런 상황들.
교도소에 갇힌다는 얘기는 뭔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건데, 워낙 너무 좋은 시설에 이제 갇히게 되다 보면은 범죄를 저질러도 내가 이런 좋은 시설에서 살 수가 있고, 내가 돈을 한 푼도 안 내도 밥도 나오고 뭔가 운동도 할 수 있고 범죄 예방이나 교화가 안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냥 몇 년 들어갔다 오면 되지 이런 생각하기가 쉬울 것 같고, 그 세금으로 운영되는 곳인데
네.
그렇죠.
국민들의 그런 합의가 있다고 볼 수 있을지, 시설, 시설이 좋아질수록 교화 기능이 더 뛰어나다라는 그런 인과관계가 성립할 것 같지도 않고.
음. 헨리 영이라는 사람이 했던 선택, 그리고 그가 당했던 일들 보면서 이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담으로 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한 A Few Good Men에서 잭 로스 대위를 연기한 케빈 베이컨이 여기서 헨리 영으로 나오더라고요.
네네.
이제
공교롭게도 이 주 연속 케빈 베이컨을 보고 있죠.
네, 그 되게 대조되는 모습을 보면서 케빈 베이컨이라는 인물을 처음 알았는데,
아, 진짜.
어, 처음 알았다고요?
오, 영화를
네.
영화에서?
진짜 안 봤구나.
와, 케빈 베이컨을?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영화를 보더라도 그 인물들의 이렇게 집중하지.
네, 비겁한 변명이었고요.
<laughs> 헨리 영이 부당한 대우를 받아가면서 되게 안타까웠고 범죄자의 인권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던 시절일 것 같아서 시대의 희생양이 되지 않았나.
헨리 형을 괴롭히던 게리 올드만. 너무 그분은 악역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잘해요. 가끔 보면은 정말 미친 사람 같아요.
I, Gary Oldman, would very much appreciate it if professional basketball players would stay the f out of movies! Who the hell told you you could act? The, the director on your Powerade commercial? You're not actors! Some of you can't even speak English! You suck! Get it? You suck! Uh, you see how I did that? That's called acting.
우리 헨리 형에게 이제 친구가 생깁니다. 바로 우리들의 변호사, 굉장히 새파란 신참 변호사, 네, 스탠필이라는 인물이죠. 변호사로서 어떻게 평가를 하십니까?
처음 이제 신참 변호사이기 때문에 가질 수 있는 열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과연 그 사람이 나중에 이게 경력이 쌓여갈 때도 그 모습이 될 수 있었는지.
나이를 먹으면서도 막 열정 있고 패기 있으면 아랫사람들이 너무 힘들 거예요.
팀장님 들으셨죠? <laughs>
아니, 심지어 이 스탠필이 로펌 관두잖아요. 그러니까 그 회사 나와서 자기가 개업하고 수임을 하잖아요, 그 사건을.
음. 네.
증인을 섭외하러 뛰어다니고 이런 변호사 만난 건 정말 행운이죠. 네, 이제 일생에 이런 변호사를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스탠필은 행운. 변호사로서는 어땠어요?
신참 변호사가 과연 저렇게까지 변론이 가능한가? 거기도 이제 타고난.
두 분이 스탠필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아요? 스탠필처럼 친구로 다가가실 것 같으세요?
이거는 좀 사건의 특수성이 있는 것 같은 게, 지금 보면 헨리 형이 완전히 심신이 피폐해져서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얘기를 하려고 하질 않잖아요.
음. 그쵸. 정상적이지가 않으니까.
어쨌든 인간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을 얻어야 입을 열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 이런 경우 아니고는 사실 일반적으로는 의뢰인하고 친구가 되는 경우는 저는 아직까지는 없고요. 그러니까 뭐 명절 때나 아니면 경조사 때 산지에서 뭐 그 제철 뭐 나물
음. 오.
오, 맛있겠다.
박스로 막
근데 그분 되게 따뜻하시네요.
이 기회를 빌어서 영상 편지라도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김철구 변호사님은 뭔가 다른 답이 있을 것 같은데요?
다른 답을 기대하시겠지만 <laughs> 의뢰인이랑 변호사라는 거는 결국은 그 이해관계가 맞물려야지 가능한 관계잖아요.
아, 바라는 건 아닙니다.
일반적인 친구 사이가 될 수 있겠느냐라는 걸 좀 많은 의문이 가는 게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 법정 영화들이 일급살인의 영향을 많이 받았는지 변호사들이 의뢰인들과 친구가 많이 됩니다. 증인의
네.
아,
정우성이 김향기와 친구가 되잖아요. 이, 사실 그런 건 다 판타지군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아. 일단 저희 둘의 입장은 그런 걸로.
판타지다.
네.
만약에 좀 경력이 있고 베테랑 변호사가 왔으면 약간 달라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두 분 의견은 좀 어떠십니까?
경력이 쌓이다 보면 타협하는 부분도 좀 생기고 눈치 봐야 될 상황도 많고
결혼하고 자식 있고 이러면 뭐.
정말 베테랑이고 산전수전 공륜 다 겪어본 사람이라면 스탠필과 비슷하게 행동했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은 해요. 물론 이제 그게 판타지적이기도 하겠지만 아예 없을 거라고는 단정 짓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시스템을 뒤흔들잖아요, 스탠필은. 진짜 그거는 정말 신입이기에 가능하지 않았나.
신입이기에 가능한.
그냥 베테랑 변호사면 사실 심신상실 주장하자.
네.
음.
이렇게 해서 그냥 책임 없다고 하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뭐 신체 감정 받고 뭐
음.
네.
이런 식으로.
이런 변호사가 현실에도 있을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어, 저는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가 많아지면 좀 좋긴 하겠다.
그러면 우리가 사건 수가 줄어야 될 것 같아요.
얘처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모든 의뢰인들의 이익을 다 최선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나의 에너지를 분산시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분산시키죠.
예,
네.
음.
그래서 쉽지 않습니다.
하, 쉽지 않군요.
네.
영화 속 재판 과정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좀 지적할 부분들이 좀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스탠필이 헨리 형을 접견하는 모습이 되게 이상하거든요.
네. 음, 어떻게 이상하죠?
교도소나 구치소를 가서 접견하는 건 맞는데 헨리 형의 원래 바람이 이제 친구를 원하는 사람이었잖아요.
음.
헨리 형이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충족시켜준다는 이제 의미에서 뭔가 영화 설정처럼 보이는데 실제로는 변호인 접견을 가게 되면은 각자에서 이제 서로 마주보게 돼 있다던가 이제 그런 별도의 공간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음.
영화적 허용으로 봐야 될 것인가?
뭐 알카트라즈는 진짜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고요.
네, 그래서 그 공간에 같이 들어가서, 네, 그건 좀 사실 어색했고, 미국이라서 이렇게 될 것 같지는 않은데,
그건 너무나 어색하다. 음.
네.
그리고 신분 확인 절차를 굉장히 철저히 거치거든요. 사전에 신청할 때 아예 접견 신청서 스캔본을 제출을 해놓고 원본을 들고 가고 제 신분증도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그거 다 대조 작업을 거치고, 그리고 나서 그 접견실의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그 다음에 피고인이 오면 누구 변호사 와라 해갖고 만나는 거거든요.
음. 음.
또 석이라고 해서 여자 한 명 대동해서 가서, 그것도 이제 여자를 못 만났다고 하니까 친구로서 그렇게 해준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 그 가짜 서기를 데리고 가서 그, 그렇게 그런 행위를 하는데 제가 그 장면에서 좀 약간 이번엔 깨졌어요.
네네네네네. 음. 네. 그래, 맞아. 이상했어.
그 어렸을 때 볼 때는 어, 들키면 어떡해 막 이, 지금 볼 때는 아, 저거는 좀
음, 그, 맞아. 평가가 좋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퓨굿맨과, 물론 일급살인도 좋은 작품인 건 맞지만
네.
네.
어퓨굿맨처럼 이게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진 않아요.
네.
네.
이 영화가 명작이라고 불린다면 그건 아마 저는 엔딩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엔딩을 보시면서 어떻게 보셨는지 그 감상을.
헨리 형이 증언할 때부터 처음에는 막 두려움에 떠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네.
그러면서 스탠필이 딱 그래서 당신이 죽였습니까? 라고 하니까 거기서 갑자기 어떤 결연한 의지를 보이면서 내가 죽이지 않았고 나는 살인의 도구였다. 그러니까 그들의 도구였다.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삼 년 선고를 받은 뒤에 알카트라즈로 돌아가서 굉장히 당당히 독방으로 들어가잖아요.
You can beat me. You can put me back in that hole. Whatever you want to do, I won. Reaction. You can't ever take that away from me.
정말 아, 인간의 숭고함.
음.
스탠필과 헨리 형이 이제 감옥 안에서 서로 이제 접견하고 있는 상황에서 최소 십 년이면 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헨리 형이 싫다고 계속 얘기하다가 갑자기 외쳐요.
Alcatraz! I mean, where you think they're gonna send me those ten years you're talking about? They're gonna send me back to Alcatraz, that's what.
그곳에 돌아가기 싫다는 그런 두려움, 그런 감정들을 정말 쏟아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네.
음.
그 케빈 베이컨의 연-, 연기가 되게 돋보였다라는.
아, 기가 막히죠.
네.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하실 말씀이 혹시 있으십니까?
방송 촬영 덕분에 좋은 영화를 보게 돼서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도 헨리 형과 같은 피해자를 발생시키지 않도록 뭔가 발전하는,
아, 너무 판에 박힌 얘기 아닙니까? 저는 무슨 교과서 보는 줄 알았어요.
제가 이때까지 너무 변호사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아,
깔끔했습니다.
깔끔은 했는데.
그 이 주 동안 굉장히 좋은 영화 소개하는 자리에 초대받은 게 너무 좋았고요.
네.
저는 이 영화들을 정말 오랜만에 다시 봤는데 확실히 고전이 주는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영화들에 대한 흥미가 생기셨으면 좋겠고 변호사들을 따뜻한 애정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합니다.
음, 아, 네. <laughs>
판타지 아닙니다. 존재합니다.
현실에 존재합니다.
네.
여기
산하에 존재합니까?
아, 그 산하에 있습니다. 아유.
산하 이 층에 계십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재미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